안녕하세요. 발품대행소 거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 아파트 분양시장의 개막을 알리는 단지가 선보입니다. 서울의 마지막 공공택지인 강동구 고덕강일지구 일 지구 일 블럭에 들어서는 고덕강일 제일풍경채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고덕강일지구에서 공급되는 첫 번째 민영아파트로 지난해 연말 세 자릿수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던 힐스테이트리슈빌 강일에 이어 두 번째로 공급에 나선 고덕강일 제일풍경채가 지난 이월 십팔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고 본격적인 청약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서울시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 수도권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가 배정됩니다. 전용 팔 호 이하는 가점제 백 퍼센트, 전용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당첨자 선정 후 팔 년까지 분양권 전매를 할 수 없고 향후 십 년간 다른 분양주택 재당첨 제한을 받습니다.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 특별공급 중 삼십 퍼센트는 완화된 소득 기준을 적용받습니다. 분상제 아파트에 적용되는 의무거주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이처럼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에도 물량이 배정돼 있고 추첨제 물량도 있어 분양을 기다리던 예비 청약자들이 많았는데요. 분양가가 공개되자 예상보다 비싸다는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기가 궁금하다 편에서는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분양가와 청약 유의사항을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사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고덕강일 공공주택지구 일 지구 일 블럭에 조성되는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칠 층 여섯 개 동으로 조성됩니다. 세대는 전용 팔사 오백육십일 세대, 일공일 이백십구 세대 등 총 칠백팔십 세대 규모로 지어집니다. 특이한 점은 전용 팔사 주택형이 복층형과 다락형 등을 포함해 모두 스물세 개 타입이 되기 때문에 평면을 살펴보는 것도 시간이 꽤 걸릴 듯 합니다. 입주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예정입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주요 특징과 사업 개요를 살펴봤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분양가와 청약 유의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가는 같은 평면 타입이라도 층과 동호 라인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주택형별 분양가를 살펴보면 팔사 타입은 팔억 천사백칠십만 원부터 팔억 구천구백구십만 원, 일공일 타입은 구억 오천육백사십만 원부터 십억 팔천육백육십만 원으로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는 약 이천사백삼십만 원 수준입니다. 주택대금은 계약금 이십 퍼센트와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이십 퍼센트로 나눠내면 됩니다. 팔사 타입은 주택담보대출이 없는 경우 중도금 육십 퍼센트 중 사십 퍼센트까지 이자 후불제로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분양가가 구억 원을 초과하는 일공일 타입은 중도금 대출이 되지 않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타입별 편차가 큽니다. 팔십사 타입은 팔십사 에이치에이 이백오십오만 원부터 팔십사 에이 구백구십칠만 원까지, 일공일 타입은 일공일 비 이백팔십삼만 원부터 일공일 에이 천백칠십사만 원까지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시스템 에어컨, 주방 가전, 현관 중문, 바닥재, 수납 가구 등 유상 옵션 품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짚어볼 사항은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는 거주 의무 요건이 없다는 점입니다. 올해 이월 십구일 이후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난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단지 당첨자는 거주 의무 요건이 있습니다. 공공택지에서는 분양가 수준에 따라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삼 년에서 오 년을, 민간택지에서는 분양가에 따라 이 년에서 삼 년을 거주해야 합니다. 분양가가 인근 지역 매매가의 팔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미만일 경우 공공택지에서는 삼 년, 민간택지에서는 이 년을 실거주해야 합니다. 또 분양가가 인근 지역 매매가의 팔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공공택지에서는 오 년, 민간택지에서는 삼 년을 실거주해야 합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는 이 규정이 적용되기 전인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 입주자 모집 공고를 냈기 때문에 입주 시 전세를 주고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마지막 단지가 된 셈입니다. 그럼 이제 주변 분양가 및 시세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고덕 강일지구에서 지난해 십이월 분양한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을 보겠습니다. 이 지구 오 블럭에서 분양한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팔십사 타입 최고가는 칠억 구천오백이십만 원으로 팔억 원이 안 됐고, 일공일 타입 최고가는 팔억 구천구백구십만 원으로 구억 원 이하여서 전세대 중도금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이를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로 환산하면 이천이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단순하게 계산하면 팔십사 타입 삼십삼 평형 분양 평균가는 칠억 사천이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그런데 불과 두 달 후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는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보다 평당 이백만 원가량 비싸게 책정된 것으로 전용 팔십사 삼십오 평형의 경우 약 일억 원 정도 비싼 셈입니다. 이는 지난 일월 말 열린 강동구 분양가 심의위원회에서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분양가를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천사백이십구만 팔천 원으로 결정한 데 따른 것입니다. 이와 관련 언론 보도를 종합해보면 고덕강일지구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는 지역이지만 땅 자체를 비싸게 매입해 택지비가 더 들었을 뿐 아니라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보다 지하주차장 등의 면적이 더 넓어 공사비도 그보다 높게 책정돼 분양가가 올라갔다고 해설하고 있습니다. 토지 가격을 연동해 가격을 산정하는 분양가 상한제가 역설적이지만 고분양가 통제에 작용했던 허그의 분양가 심사 기준을 무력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인근 단지 시세를 보겠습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인근 단지로는 아리수로 길 건너 고덕 리엔파크와 고덕 그라시움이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입주한 고덕 리엔파크는 일 단지에서 삼 단지에 걸쳐 총 삼천오백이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스에이치가 시행하고 신동아건설이 시공한 고덕 리엔파크는 국민임대와 장기전세 물량이 많아 매매거래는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이 중 고덕강일 제일풍경채와 가까운 고덕 리엔파크 팔사 타입은 지난해 일 단지와 이 단지 각각 다섯 건씩 총 열 건의 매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거래 현황을 보면 일 단지는 칠억 구천오백만 원부터 구억 사천만 원 사이에서 매매거래가 이뤄졌습니다. 또한 이 단지는 삼월부터 팔월 사이에 칠억에서 구억 정도에 거래되다 십이월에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는 물량이 나왔습니다. 팔월 이후 넉 달 만에 삼억 원 이상 오른 셈인데요. 거래 건수가 많지 않다 보니 이 가격이 이 단지 최근 대표 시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갑자기 가격이 널뛰기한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간 시세 변동 추이를 보면 참 이상한 거래로 보이긴 합니다. 다음으로 이 지역 대장주로 불리는 고덕 그라시움 시세를 보겠습니다. 총 사천구백삼십이 세대의 대단지인 고덕 그라시움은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 입주해 올해로 삼 년차를 맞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고덕 그라시움 팔사 타입은 지난해 초만 해도 십사억 후반대에 거래되다가 여름을 지나면서 십오억을 넘어섰고 가을에 십육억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 이십구 층이 십팔억 원에 거래돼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와 고덕 그라시움은 입지와 규모, 브랜드 면에서 차이가 나는 것은 사실인 만큼 향후 시세가 어느 정도 형성될지 주목됩니다. 다음으로 청약 관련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입니다. 이 날짜는 청약 자격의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먼저 공급 내역을 살펴보면 총 칠백팔십 세대 중 이백팔십구 세대는 기간 추천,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 등으로 특별 공급하고 나머지 사백구십일 세대는 일반에 공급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일 현재 해당 주택건설 지역인 서울특별시에 거주하거나 경기도, 인천광역시 등 수도권에 거주하는 성년자인 세대주면 가능합니다. 단 세대주가 아니거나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 이 주택 이상 소유한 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는 일 순위에 청약할 수 없습니다. 일 순위 청약하려면 청약통장 가입기간 이 년이 경과하고 지역별 예치금을 충족하면 됩니다. 예치금은 전용 팔 호 이하의 경우 서울시 삼백만 원, 인천시 이백오십만 원, 경기도 이백만 원입니다. 전용 일공이 이하의 경우는 서울시 육백만 원, 인천시 사백만 원, 경기도 삼백만 원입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는 거주 지역 및 거주 기간에 따라 우선 공급 조항이 있습니다.
서울시에 이 년 이상 계속 거주한 자에게 일반 공급 물량의 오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 서울시 이 년 미만 및 경기도 인천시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를 공급합니다. 이때 서울시 이 년 이상 거주자가 오십 퍼센트 물량에서 낙첨될 경우 오십 퍼센트 물량에 서울시 이 년 미만 및 경기도 인천시 거주자와 다시 경쟁합니다. 주택형별 공급 비율을 보면 전용 팔 호 이하는 가점제 백 퍼센트, 전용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추첨으로 공급되는 물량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 구성원 및 일 주택 처분 승낙자에게 공급합니다. 청약 시 가점제, 추첨제는 선택 청약이 불가하며 무주택 세대주는 가점제로 일 주택 소유자 및 과거 이 년 내 가점제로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한 자는 추첨제로 분류됩니다. 여기서 가점제 낙첨자는 별도 신청 절차 없이 추첨제 대상자로 전환합니다. 당첨자 선정 후 팔 년간 전매가 금지되고 향후 십 년간 재당첨 제한을 받게 됩니다. 이번에는 특별공급 청약 자격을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 중 다자녀는 미성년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특별공급 물량의 오십 퍼센트는 서울시 이 년 이상 거주자에게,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서울 이 년 미만 및 경기, 인천 거주자에게 공급합니다. 이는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도 동일합니다. 동일 순위에서 경쟁이 있을 경우 자녀 수, 무주택기간, 해당 시도 거주기간, 세대 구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의 배점에 따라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소득 기준을 충족하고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소득을 기준으로 우선 공급됩니다. 기존에는 물량의 백 퍼센트를, 외벌이는 월평균 소득의 백 퍼센트, 맞벌이는 백이십 퍼센트까지 적용했었는데요. 이 기준이 이월 이일부터 변경됐습니다. 변경된 기준에 따라 대상 세대수의 칠십 퍼센트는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액의 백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합니다. 이때 맞벌이인 경우 소득 기준은 백이십 퍼센트 이하까지 완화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소득 기준을 완화해 소득 기준의 백사십 퍼센트 이하인 자까지 확대해 일반 공급하는데요. 맞벌이인 경우 소득 기준은 백육십 퍼센트 이하까지 완화됩니다. 이때 우선 공급 대상자가 낙첨 시 일반 공급 대상자와 다시 한번 경쟁하게 됩니다. 우선 공급 또는 일반 공급에서 경쟁이 있으면 자녀가 있는 일 순위에 우선 공급합니다. 같은 순위 내에서 경쟁이 있으면 미성년 자녀 수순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노부모 부양은 만 육십오 세 피부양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한 무주택 세대주로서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가입해야 합니다. 동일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부양가족수, 무주택기간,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의 가점에 따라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무주택 세대주로 청약통장을 이십사 개월 이상 가입하고 지역별 예치금을 충족해야 합니다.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해야 하고 또 세대원 전원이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 소득 기준도 변동이 있습니다. 기존 생애 최초 특공 소득 기준은 민영주택의 경우 백삼십 퍼센트 이하였는데요. 이월부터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물량을 배정합니다. 바뀐 규정에 따르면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은 대상 세대수의 칠십 퍼센트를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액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소득 기준을 완화해 소득 기준의 백육십 퍼센트 이하인 자까지 확대해 일반 공급합니다. 경쟁이 있으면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배우자 분리세대의 경우에는 주민등록이 분리된 배우자 및 배우자와 동일한 세대를 이루고 있는 세대원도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동일 지역 내에서 경쟁이 있는 경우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여기서 특별공급 청약과 관련 한 가지 더 유의사항을 짚어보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자는 일반 공급에도 중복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때 특별공급 당첨자로 선정되면 일반 공급 신청은 무효 처리됩니다. 또 조건을 충족하더라도 각각의 특별공급에 중복으로 청약하면 안 됩니다. 만약 중복 청약하게 되면 모두 무효 처리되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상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청약 유의사항을 알아봤습니다. 참고로 지난해 십이월 분양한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의 청약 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은 삼백오십일 세대가 배정된 특별공급에 이만 삼백팔십 명이 청약을 접수해 평균 오십팔 점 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진행된 일 순위 청약에서는 사백오십팔 세대 모집에 십일만 칠천삼십오 명이 몰려 평균 경쟁률 이백오십오 점 일 대 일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당첨 가점을 보면 팔십사 타입의 경우 해당 지역인 서울은 최저 육십사 점부터 최고 칠십오 점을 기록했고 기타 지역은 최저 육십칠 점부터 최고 칠십육 점을 기록했습니다. 일공일 타입은 서울은 최저 육십오 점부터 최고 칠십오 점을 기록했고 기타 지역은 최저 육십육 점부터 최고 팔십사 점 만점이 나온 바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당첨 가점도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과 비슷한 최소 육십오 점에서 육십칠 점 이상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분양가가 예상보다 비싸게 나온 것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특별공급은 삼월 삼일 수요일, 일 순위는 삼월 사일 목요일, 이 순위는 삼월 오일 금요일에 진행되는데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발품대행소 거기가 준비한 고덕강일 제일풍경채 거기가 궁금하다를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큰 힘이 되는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모두 당첨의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세요. 감사합니다. 발품대행소 거기.